표창장 금호 2, 3가동 전향기. 귀하께서는 헌신적인 봉사활동으로 지역주민의 화합과 복지 증진을 위하여 노력하였으며 특히 금호 2, 3가동 주민을 위한 각종 행사에 적극 참여하여 이웃 행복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0일 성동구청장 정원오 대독.
축하합니다.
이게 선거법 때문에요. 선거법 때문에 저거는 못 드려요.
축하합니다.
공동으로 수상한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정부에서 주는 건데요. 보건복지부 장관상입니다. 사실은 이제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매년 이제 그 사례를 가지고 글로 제출하는 거에 대해서 전국에서 전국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제출한 걸 가지고 보건복지부에서 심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심사를 해서 당선이 되셨어요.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것도 보건복지부 장관이 직접 사실은 전달을 하시면서 참 대한민국 국민이 전체가 우리와 같은 박수로 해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저희 몇 사람이 하지만은 대한민국 전 국민이 전수한다는 그런 각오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을 대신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상장 가자 서울특별시 성동구 금호이상가동 협의체 위원 이주희, 김경순. 이 사람은 2016년 사회보장급여 이용 제공 체험수기 공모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6일 보건복지부 장관 정진엽 대독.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 축하해요.
김경순.
축하해요. 축하해.
이거는 제가 돈 주고 사지 않고 제가 상장을 직접 썼습니다. 써서 이렇게 이걸 감사장 김도호 이냐시오 소금창고 천사 재능기부자. 귀하의 소중한 사회봉사 활동으로 우리 사회가 더 따뜻하고 건강해집니다. 호스피스 봉사와 사진작가로서 그동안 베풀어주신 재능기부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6년 12월 20일 소금창고 천사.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소금쟁이가.
여기는 여기 이렇게 써놨네. 뒤에 뭐가 지난 7년간 소금 나무 몇 그루 사세요.
꽃향기입니다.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되세요. 어디서 무엇 하다 이제 왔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되세요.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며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나는 당신의 꽃이 되세요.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되세요.
아하.
어디서 무엇 하다 이제 왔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되세요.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며 나는 당신의 향기가 되고 나는 당신의 꽃이 되세요. 나는 소금 창고 꽃이 되세요.
와, 너무 멋있다. 트리플 앵콜.
아.
너무 멋있어.